네, 안녕하세요. 캠남TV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고 습하고 비도 좀 오고 이런 완전한 여름 날씨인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름철 캠핑 필수템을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바로 이제 픽쏘 딜라이트 무선 캠핑 선풍기와 이 전기 모기채입니다. 사실 두 제품 모두 여름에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봄부터 가을까지 두루두루 사용하기 때문에 거의 캠핑 필수템에 가깝죠. <laughs> 픽소라는 회사가 이 캠핑용 전자기기를 만드는 회사인데, 랜턴이라든지 서큘레이터 이런 거를 만드는 회사인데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서 제가 매장에서도 오시는 손님들에게 좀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어디 많이 본 흔한 거 같은데요 하실 수 있는데 제가 뭔가 다 똑같거나 그러면 가지고 오지 않았겠죠? 이제 제품을 제가 하나하나 좀 살펴볼게요. 네, 먼저 요 딜라이트 무선 캠핑 선풍기를 좀 살펴볼게요. 먼저 구성품을 좀 보면은 이제 선풍기 본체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보관하고 들고 다닐 수 있는 전용 가방입니다. 이렇게 파우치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충전 전용 어댑터예요. 이게 C타입이 아니고 이 전용 어댑터로 충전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같이 들어있고, 그리고 그냥 사용 설명서입니다. 구성품은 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선풍기를 좀 볼 건데 외관을 먼저 보면은 덩치가 상당히 큰데요. 제가 무려 이게 16인치의 크기로 바람을 넓고 이제 멀리 이제 퍼뜨려 줍니다. 이제 무선 캠핑, 이런 무선 선풍기 중에서 제일 유명한 제품이 하나 있죠. 크레모아 V1040 제품인데요. 그거랑 크기만 좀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거든요. 실제로 봐도 크기만 봤을 때는 완전 압도적인 크기 차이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제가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은 12인치까지는 좀 많이 나왔는데 이거는 진짜 흔하지 않은 사이즈로 요즘 매장에서 큰 서큘레이터 찾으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요즘 많이 덥다 보니까 그런 분들에게 딱 맞지 않나 싶습니다. 이 딜라이트 캠핑 선풍기는 저소음 고효율의 BLDC 모터가 탑재되어 있고, 이 3엽 날개로 이제 최대 풍량 6.6, 초당 6.6m의 이제 스펙을 가지고 있고요. RPM은 이제 1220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 실내외 어디서든 좀 사용이 가능하고요. 실제로 이 선풍기의 날개 개수가 이제 바람에 조금 어느 게 더 세다 이런 말이 있는데, 실제로 바람이 센 거는 이 날개 수가 적은 게 좀 세고요. 대신 소음은 이제 날개 많은 거보다 조금 더 날 수는 있는데, 이제 바람 풍량으로 봤을 때는 3개짜리가 이제 가장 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선풍기가 이렇게 좌우 회전은 안 되는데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는 360도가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 선풍기를 어딘가에 위치해서 나한테 잘 오는 방향으로 각도를 이렇게 조절을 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제 이런 충전식 서큘레이터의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 게 이제 몇 시간을 사용할 수 있냐 이거거든요. 근데 이 딜라이트 선풍기는 배터리 용량이 15,600mAh입니다. 이게 최소 풍속으로 사용하면은 완충했을 때 최대 48시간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최대 풍속으로 쓸 때에는 한 5시간 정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충전 시간은 이제 4시간 이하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건지 감이 좀 안 오실 수 있는데 비슷하게 생긴 제품들이 조금 몇 개 시중에 유명한 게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코땡땡 회사 거, 그 배터리 용량이 이제 4000mAh고요. 그리고 스위스 땡땡 회사 거는 2500mAh의 배터리 용량이거든요. 이게 15,600이니까 이 배터리 용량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이게 얼마나 괴물인가를 좀 알 수 있지 않나 싶네요. 심지어 이제 가격이 제일 저렴하다시피 하기 때문에 내가 이제 대형 충전식 이런 서큘레이터를 알아본다? 이 딜라이트를 선택 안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뒤에 선풍기 뒤쪽에 이렇게 모터 쪽에 보면은 이게 파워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습니다. 그리고 풍량이 5단계로 표기가 되어 있긴 하는데 이 다이얼을 좀 돌리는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켜지는데 이게 바람 세기를 미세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하나 딱딱 2단, 2단, 3단, 4단, 5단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좀 돌려가면서 미세 조절을 할 수가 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전원을 키면은 여기 위에 이제 배터리 잔량이 표시가 돼서 여기 보시면 20%, 40, 60, 80, 100 직관적으로 표기가 되기 때문에 이게 얼만큼 남았다 이렇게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뒤에 이제 아웃풋 단자가 있어가지고 얘를 보조 배터리처럼 사용을 가능해요. 근데 다른 제품들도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 배터리 용량이 적기 때문에 저는 굳이 쓰라고 막 권하진 않거든요. 근데 얘는 배터리 용량 자체가 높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측면에 여기 막 이렇게 뚜껑이 있는데 여기를 열면은 아까 제가 전용 어댑터를 보여드렸었죠? 그거를 여기 꽂아서 충전하시면 됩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전자기기니까 안전이 좀 중요하잖아요. 먼저 이 딜라이트는 IPX 4등급의 생활 방수가 좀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KC 인증 마크가 있습니다. 이 안에 이제 전자파 인증, 안전 인증, 어댑터 안전 인증 이런 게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텐트 제일 앞쪽에 제가 선풍기를 놨고요. 그 다음에 바람이 제가 이너 텐트 바로 앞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이 티슈를 대보면 바람이 여기까지 전달이 되게 잘 돼요. 이렇게.
네, 압도적인 크기와 배터리의 이제 딜라이트 무선 캠핑 선풍기 리뷰를 좀 한번 해봤고요. 이제는 전기 모기채를 한번 좀 살펴볼게요. 이게 화이트, 카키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실제로 매장에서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았던 요 카키색을 들고 왔어요. 구성품은 먼저 이 모기채 본체와 그리고 야외 케이스, 거치대고요. 그리고 충전 케이블이 있는데 그 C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그거랑 이제 좀 이따 설명드릴 건데 요 헬퍼 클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헬퍼 클립이 있고요. 먼저 이 모기채 본체를 보면은 이게 저도 실제로 많은 모기채를 쓰거든요. 실제로 모기 잡을 때. 근데 이게 크기와 휴대하기에 굉장히 좀 그리고 사용할 때 간편한 좀 컴팩트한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한 손으로 계속 휘두르면 무거운 것들은 진짜 손목 부담 되게 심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 봤을 때 이건 진짜 막 계속 휘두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컴팩트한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계속 휘두르는데도 손목 부담이 좀 적네요. 확실히 가볍고. 그리고 요 손잡이 밑에는 요 실리콘 재질의 고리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어딘가에 걸 수 있게, 뭐 텐트가 됐든 벽이 됐든 뭐 랜턴 스탠드가 됐든 그런 곳에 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타입으로 간편하게 충전이 가능하고요. 이쪽에 배터리 용량이 2000mAh라서 제조사 설명으로는 이 켜가지고 휘두르는 행위를 20회, 하루에 20회 했다고 가정했을 때 최대 2개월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모기채의 손잡이 쪽에 여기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번개 모양이 있고요. On, off 이렇게 있는데 이걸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절을 한 거거든요. 근데 on으로 눌러주고, 그리고 위에 이제 안전 스위치가 있어요. 여기 하나, 반대편에 하나. 대부분의 아마 이 모기채들이 보통 이렇게 두 개의 안전 스위치가 있을 거거든요. 얘도 똑같이 이 on으로 올려주시고 얘를 동시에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여기에 번개 모양으로 점등이 됩니다. 이러면서 여기 모기채 안에 2300V의 전기가 공급이 되어 벌레들을 퇴치할 수가 있어요. 이 안전 스위치에 손이 하나로 떨어지게 되면 여기 점등됐던 게 이제 차단이 되거든요. 이렇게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킨 상태에서 제가 이게 작동이 되고 있는지 한번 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보통 이게 배터리가 있거나 없거나 어떻게 되는지 모를 때 이렇게 하시면 좀 편하거든요. 집에서도 한번 이렇게 해보시고요. 이게 켜놓고 물을 이렇게 뿌려주시면 방금처럼 이렇게 스파크가 튀어요. 물에 닿은 부분이. 그럼 정상 작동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 작동되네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 번개 모양으로 올리게 되면 여기에 모기채 중앙에 램프가 이제 점등이 되거든요. 이게 벌레를 유인하는 포충 램프예요. 그리고 번개 모양을 올린 상태에서 똑같이 이 안전 스위치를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 마찬가지로 여기 점등이 되면서 이게 벌레를 죽일 수가 있는데, 이게 포충 기능이 있으면 여기로 이렇게 모여드는 거잖아요. 그럴 경우에 사람이 계속 이렇게 잡고 휘둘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요 아까 말씀드렸던 요 헬퍼 클립이 좀 필요합니다. 요거를 이렇게 위치에 맞춰서 꽂게 되면은 제가 손을 떼고도 여기 점등이 됐죠. 요렇게 항시 on 모드로 상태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요거를 아까 여기 실리콘 고리가 있어서 얘를 어딘가에 건다든가, 그리고 아까 얘 거치대가 있었잖아요. 얘 거치대 여기에 놓고 어딘가에 이렇게 올려놓거나 사용하시면 딱 좋은데, 이게 예를 들어서 주변이 얘보다 더 밝은 불이 있으면 얘보다 그 불에 유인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불이 소등되는, 예를 들어 이제 주무실 시간이나 아니면은 이제 불멍만 하고 나머지 불들은 거의 소등해 놓은 그런 시간부터 좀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그냥 휘두르는 모드로 했을 때는 하루 20회 정도 썼다고 했을 때 2달 정도 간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항시 on 모드로 하면은 하루 최대 이제 완충했을 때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사용 가능한데, 이게 주변 환경에 약간은 영향을 좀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변이 얘보다 좀 어둡게, 이거는 중요한 거니까 좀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 거예요. 주변이 얘보다 좀 어두워야 이쪽으로 포충이 되니 그거는 다시 한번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 픽쏘 딜라이트 무선 캠핑 선풍기와 전기 모기채에 대해서 좀 리뷰를 해봤습니다. 시중에 나와있던 제품들, 먼저 나왔던 제품들에서 느껴졌던 조금의 불편한 점을 좀 충족시켜주는 제품의 성격이 좀 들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정말 집에 있는 선풍기와 같은 이제 인치수로 야외에서 좀 더 바람을 넓게 멀리 퍼뜨릴 수 있는 그런 선풍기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요거는 이제 대부분의 제품들이 이렇게 상시 온을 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제 이 두 가지 제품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봄부터 가을까지 좀 필요하기 때문에 거의 필수인 용품이기 때문에 구매를 생각하셨던 캠퍼님들은 이 매장에서 실물을 한번 보고 바람도 한번 쐬어 보시고 모기채도 한번 휘둘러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리뷰를 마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제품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